리나시타 라군나를 집어삼킨 명식의 힘이자 리나시타 고유의 비명 흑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흑조는 하늘에서 검은색의 구름바다가 폭포처럼 쏟아지는 현상으로 금주에서 전쟁의 명식이 하늘 바다의 에너지를 역행비로 강화해서 내린 것처럼 심해의 명식은 구름바다를 침식해서 흑조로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 하늘에서 흑조가 쏟아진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짙은 안개 같은 검은 구름이 빠르게 퍼지면서 닿는 모든 것들을 침식하고 잔상을 만듭니다. 심해의 명식 레비아탄의 능력은 동화와 융합인데 흑조의 가장 큰 위험은 사람들의 정신까지 침식하는 것입니다. 흑조의 영향을 받으면 점점 명식과 동화되어 맹목적으로 명식을 찬양하며 전파하게 됩니다. 명식과 완전히 동화되면 어떻게 되는지 카르티시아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정신이 완전히 타락하면 이들은 잠 못 이루는 여정 속에서 찬가를 부르며 흑조 속으로 걸어 들어가 하나가 되어 모든 신도들이 천국으로 돌아갈 때까지 철저히 동화된 지역은 검은 구름에 이끌려 순례를 시작하고 그 다음 장소로 가서 복음을 전파하죠.
명식의 목적은 리나시타의 모든 사람들을 완전히 동화시켜서 맹목적으로 믿게 만들고 자신은 수호신의 자리에 앉아 임페라토르로서 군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식은 흑조를 축복으로 완전히 동화된 것을 천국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미 흑조의 축복을 받아 제 품에 안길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끝까지 거역해봤자 결국엔 타락과 광기만 남을 뿐이겠지요.
피살리아 가문의 기록에서도 정신이 점점 침식되는 과정을 볼 수 있는데 필자는 오랜 시간 의심하고 저항했지만 결국 깊은 바다, 심해의 명식과 하나 되었죠. 피살리아 가문이 수호신에 대한 진실을 알고 있기에 명식은 피살리아 가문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방랑자에게도 정신 간섭이 들어온 장면을 볼 수 있었죠.
역시 진실을 알게 되니까 명식도 널 주시하고 있어.
머릿속에서 들리는 명식의 속삭임에 저항하던 피살리아 사람들은 결국 미치거나 명식과 동화됩니다. 오랫동안 이어진 피살리아 가주의 후임식이 정신을 잃어가는 가주에게 후임자가 독약을 먹이는 방식으로 진행된 이유도 이것이었죠. 잔상을 끊임없이 부활시키며 물리적 공격으로 인류 문명을 위협하던 전쟁의 명식과는 다르게 심해의 명식은 정신적 공격으로 보이지 않게 인류 문명을 점점 집어삼키죠.
메인 스토리 2장 사막에서 칸타렐라는 명식의 침입이 이미 끝났다고 했습니다. 방랑자가 비정상적으로 평화로운 라군나를 이상하다고 생각한 이유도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정신적으로는 이미 명식이 장악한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1차 흑조가 일어났을 때 수호신은 자신의 힘의 일부를 초대 수좌에게 주었고 초대 수좌는 그 힘으로 한 에코에게 정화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이 에코는 현재도 구름바다를 정화하는 사명을 지키고 있는 로렐라이로 보입니다. 그렇게 수호신의 힘으로 라군나를 덮친 1차 흑조를 정화하는 것은 성공했지만
그때 명식은 수호신의 힘이 온전하지 않은 틈을 타서 수호신의 몸을 침식하고 동화시켰어. 그렇게 수호신은 지금의 모습으로 변하게 된 거야.
수호신의 힘이 약해진 틈을 타서 명식은 수호신의 몸을 침식하고 주도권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융합의 힘으로 수호신의 육체에 물고기의 꼬리를 융합시킵니다.
수호신은 물속을 헤엄치는 물고기 떼가 아니야. 바람을 뚫는 준마지. 수도회가 모시고 있는 마두어신. 말의 머리, 물고기의 꼬리를 한 형상은 수호신이 명식의 침식에 의해 이화된 모습이야.
명식에 의해 초대 수좌의 정신도 점점 침식되었고 결국 피살리아 가문의 모든 진실을 알려주고 수호신의 힘이 담긴 티르바인을 건네주며 죽음을 택합니다. 초대 수좌가 완전히 타락하기 전에 죽어버리자 수도회를 이끌 만한 새로운 꼭두각시가 필요해졌죠. 그래서 수호신의 육체에 동화하면서 알게 된 공명자에 대한 지식으로 명식에 대한 신앙을 확실하게 이끌어줄 명식의 공명자이자 완벽한 성녀를 만들었죠. 이것이 바로 만들어진 성녀이자 가짜 성녀 플레르 드 리스의 탄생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명식의 계획대로 꼭두각시가 되기를 저항했습니다.
플레르들리스, 나의 공명자여. 아직도 포기하지 않았나요?
당신은 신이 아니에요. 게르이놈이 진실을 알릴 거예요.
등 뒤를 돌아보세요. 아무도 저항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명식의 공명자라는 진실을 깨닫고 명식과의 공명으로 2차 흑조가 발생합니다.
두 번째 흑조의 진상은 바로 당신의 공명이 초래한 사건입니다.
2차 흑조가 발생한 장소는 아비놀륨으로 다행히 외부로 흑조가 퍼지는 것은 막았죠. 아비놀륨이 높은 하늘에 간 것도 중력의 반전도 흑조가 쏟아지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티르바인을 통한 2차 공명으로 수호신의 공명자가 된 진짜 성녀 칸타렐라. 성녀의 희생으로 일시적으로 수호신은 육체의 주도권을 되찾았지만 명식과 동화되어 침식된 육체를 소멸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2차 공명을 완전히 포기하는 대가로 힘을 분리해 저에게 넘겼습니다. 그 새로운 힘을 빌려 전 잠시나마 몸의 통제권을 되찾아 플레르들리스가 명식에게 동화된 몸을 죽일 수 있게끔 했지요.
육체가 없어진 명식의 정신은 새로운 그릇이 필요했습니다.
그 후 명식에 점령한 수호신의 몸은 소멸했지만 명식은 바로 자신의 앞에 있는 비슷한 주파수의 공명자와 동화를 시도했어요. 그게 바로 남아있었던 저였죠.
그렇게 명식과의 동화가 시작된 플레르 드리스, 완전하게 침식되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당신의 이성이 언제까지 그대로일 것 같나요?
최대한 시간을 벌고자 자신의 기억을 매개체로 수호신의 힘과 명식의 힘을 분리해서 봉인했고,
아직은 안 돼.
그 힘들을 이전시킬 신을 죽이는 자가 나타날 때까지 버텼던 것입니다.
당신을 없앨 사람이 올 테니까. 오셨군요. 신을 죽이는 자요.
마침내 방랑자는 플레르드리스의 육체를 소멸시켰고 더 이상 정신을 담을 그릇이 없어진 명식 레비아탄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잘했어요.